내가 색시건 더 많이 넣었어. 지난번에 보니까 아주 잘 먹더라고. 두 사람 참 보기 좋네. 참 잘 어울려.
아, 저 손님 왔는데요.
무슨 하실 말씀?
없어.
에?
그냥 밥 같이 먹으려고. 왜? 싫어?
아, 아니요. 아니요.
사실 내가 오늘 기분이 좀 안 좋아서 너랑 그냥 밥 같이 먹으면 좀 나아질 것 같아서.
왜요? 무슨 일 있으세요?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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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뭐야?
어쩐 일이냐?
아줌마, 여기 국밥 한 그릇 추가요.
무슨 일이냐고.
배고파서요. 밥 먹으러 왔습니다. 그러시는 치프님은 무슨 일로 오진이 불러내신 겁니까? 예?
왜, 왜 이래, 진짜.
너한테 볼 일 있어 온 거 아니야. 제가 지난번에 분명히 말씀드렸을 텐데요.
나도 분명히 말했을 텐데 네가 어떻게 하란다고 하는 사람 아니라고 나.
그럼 지금 오진이랑 데이트라도 하는 중이십니까?
너 진짜. 너 그만해. 너 나와!
이거 나봐! 대답해 보세요. 오진이 진짜 좋아하시는 겁니까?
얘가 지금 뭐라는 거야?
오진이 앞에서 대답해 보시라고요!
그래 임마! 내가 오진이 좋아하면 안 되는 이유라도 있나? 네가 마음에 있으면 난 마음에 두지 말아야 돼?
예! 이 여자 내 여자입니다.
너 지금 뭐 하는 거야? 너 나와. 나와, 빨리! 나오라니까!
데리고 가. 더 이상 소란 피우지 말고.
가자.